숫자로 경영하라. 부자의 그릇. 이래서 부자가 되나 봅니다. <laughs> 이런 걸 봐야 되나 봅니다. 다른 거 말고.
백혜님 지금 뭐 하십니까?
아이폰 주문 들어와 있어가지고 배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준텔레콤 배송도 되나요?
모르셨습니까?
저희 매장에 오셔서 사시는 고객들이 많으시잖아요.
매장에 오셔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제 저희 준텔레콤 유튜브를 하면서 상담 받으시고 배송을 원하시는 분들, 매장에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배송을 직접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우선에는 고객님들이 신청서를 작성하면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고요. 그 들어온 것들이 이제 정상적으로 개통되는지 확인하는 것을 얼굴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 이쁜 여직원분이 지금 배정을 하고 있고, 저는 바코드가 있어요. 이 휴대폰마다 고유한 일련번호들이 있거든요. 그 일련번호를 전산상 등록을 해야 이 고객님이 이걸 쓸 수가 있는데, 그걸 이제 배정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배정을 하고 나서 택배를 준비하시는 분이 그걸 이제 운송장 입력을 하고 포장을 하고, 그리고 한 4시, 한 5시쯤에 이제 기사님 오셔가지고 들고 가시거든요. 그럼 보통 이제 다음날 다 도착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배송을 준비하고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고, 저희가 이제 이번에 이사를 왔거든요. 그래서 사무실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카메라 켰고, 지금 아이폰이 어딜 가든 재고가 없어요. 근데 저희는 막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일반 프로 다 들어왔네요.
아이폰17 프로 1테라 실버, 이 집 앞에 가가지고 달라고 해보세요. 엄청 귀하죠. 이런 재고들이 지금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약 한 4, 50건 정도 배송을 출고할 예정입니다. 자, 새 사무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공간은 매장에서 주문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 카카오톡이라든지 저희 전화번호를 좀 많이 알렸잖아요. 유튜브 영상을 보고 문의가 오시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 상담해드리고 이제 계약을 하신다고 하면 신청서 작성을 하고 발송을 해드리는 고객센터 직원들이 일하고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절찬 채용 중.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 홍보팀 직원분들이 일하고 있다. 잠시만요. 전화가 와가지고. 반갑습니다. KT입니다. 네, 고객님. 네네. 감사합니다. 또 급하게 상담 전화 와가지고 제가 전화.
저희 이렇게 상담 전화로도 해서 주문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전문가가 해주는 상담 받으면 굉장히 고객님들이 흡족해 하십니다.
사무실 소개 마저 해주시죠.
아, 예. 여기는 그래서 여기 이제 홍보팀 이렇게 운영하고 있고요. 여기 디자이너님이 있으시고, 여기 이제 편집자님이 있으시고, 새로운 자리가 생겼으니 새로운 직원을 또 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십니다.
예, 지금 개발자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객센터 팀과 홍보팀이 운영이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대구역입니다.
저희 이제 오프라인 매장에 있는 직원분들과 그리고 온라인 직원분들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신입 교육을 해주고 고객님들한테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계속 지속적으로 교육을 하는 교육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몇 명 정도, 한 30명 정도 앉을 수 있나요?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30명 정도 앉아서 교육을 받을 수 있는데 30명을 좀 모아서 교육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저희 신입사원도 이렇게 최근에 뽑았기 때문에 기본적인 결합 할인이나 휴대폰 관련된 것들이 교육하고 있었습니다. 진짜 하고 있었어요.
맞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회의실, 밖에서도 회의를 하긴 하는데 여기는 좀 더 많은 인원들을 수용해가지고 회의를 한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 대표님실입니다. 숫자로 경영하라. 부자의 그릇. 이래서 부자가 되나 봅니다. <laughs> 이런 걸 봐야 되나 봅니다. 다른 거 말고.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온라인 마케팅 실무.
음,
정우승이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파악하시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계시네요. 잊지 마십시오. 네. 저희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워낙 솔선수범하시고 현장을 좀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 좀 잘 안 오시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맞아. 음.
섭섭하게. 저번 주에 저랑 밥 먹기로 했는데 아직까지 약속을 안 지키고 계십니다.
아, 나쁜 사람. <laughs>
그리고 여기는 기기들이 이렇게 딱 깔려있는 재고방 겸 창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송 박스 있고요. 그리고 재고들 이렇게 쌓여 있고요. 그리고 액세서리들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제가 아까 전에 준비한 그런 재고들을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발송을 드립니다. 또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워치, 그리고 버즈 등등 같이 이제 삼성 초이스나 디바이스 초이스 해가지고 많이들 하고 계신다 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좀 많이 걱정하시는 게 우리 젊은 층들도 많이들 이제 문의하시고 구매도 해주시지만 어느 정도 나이가 있으신 저희 부모님 세대 분들도 이제 구매를 해주시는데 사실상 사는 건 어렵진 않지만 안에 있는 자료를 옮기거나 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여기 보시면 데이터 이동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서도 보내드리고요. 여기 QR코드 찍으면 이 안에 있는 자료를 옮길 수 있는 저희 유튜브 영상들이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보고 하실 수도 있고, 솔직히 이제 영상 보면서 어떻게 옮기겠습니까? 그래서 텍스트로 이렇게 간략하게 다 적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유튜브를 하는 곳 같지 않습니까? 스튜디오입니다. 한 번도 사용을 못 해봤어요. <laughs> 사실상 저는 안에서 찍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방은 왜 이렇게 잘 돼?
음.
저는 밖에서 찍는 걸 좋아하고 활동적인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디 앉혀놓고 가둬놓고 막 찍으라 하면 솔직히 노잼이거든요. 계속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지. 이 뭐지 이거?
허리, 허리.
계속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좀 잘 사용하지 않고 저희 서브 채널 하나 더 있어요. 그쪽에서 저희 써니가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오, 어떻습니까?
더 잘생겨졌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럼 앞으로 애용해야 되겠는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쓰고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스튜디오 있고.
마무리하시죠. 빠바바밤빰
감사하게도 진짜 고객님들 덕분에 십몇 년 일하면서 제 방이 처음 생겼습니다.
빠바바밤.
보시면.
대표님 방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이게 원래 대표님 방이었어요. 근데 이제 체인지가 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여기 직원분들이랑 좀 더 가까이 지내라고 다 이렇게 일을 합니다. 생각하고 고뇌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가 배송을 좀 준비하는 모습이라든지 실질적으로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촬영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좀 더 자주자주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바.